지난 사 년 동안 형석 고등학교에서 활동을 했던 뇌교육 해피스쿨 프로그램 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제가 이렇게, 어, 작년에 이제 상을 받게 됐는데요. 그래서 오늘 제가, 어, 삼 년 동안 뇌교육 해피스쿨 프로그램을 전교생 대상으로 매일 아침 십 분 뇌체조와 명상을 운영을 하면서 있었던 많은 사례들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. 그런 문화를 정착하기 위해서 이런 노력들을, 어, 제가 처음부터 이렇게 체계적으로 하지 않았겠죠, 그죠? 하고 보니까 이렇게 원리가 좀 정리가 되더라고요, 저도. 그래서 첫 번째는 체력과 정서관리입니다. 두 번째는 마음 깨우기였고, 예, 세 번째는 의식 파워 높이기. 이런 것들을, 어, 학교 생활 속에서 실천해 나간 것입니다. 그래서 가장 핵심은 아침에 십 분 동안 뇌체조와 명상의 시간을 운영을 한 게 가장, 차츰차츰 하다 보니까 아이들은 뇌체조와 명상의 시간이 처음에는 되게 어색하고 하기 싫고 이거 왜 하냐 막 그랬는데 한 육 개월 정도 지나니까, 어, 이런 나눔들이 나오기 시작한 거예요. 물론 제가 느꼈던 느낌과 똑같은 나눔들을 많이 했습니다. 저도 그때 초보였기 때문에. 그래서 <laughs> 네, 마음이 편해졌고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뭐 기타 등등, 어, 제가 느꼈던, 어, 그런 뇌교육 체험들의 느낌을 그대로 학생들도 표현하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 체력과 정서 관리를 위해서 또 하나 했던 것은, 예, 푸시업 동아리를 이렇게 운영을 했었어요. 이 동아리는 진짜 푸시업 하는 운동, 동아리입니다. 예, 다른 거 안 해요. 어, 점심시간에 밥 먹고, 어, 모인 다음에 푸시업만 하는 거예요. 푸시업 잘하는 방법만 알려줬어요. 그래서 그거를, 그걸로 끝나지 않고 이게 십이 단이 있다. 어, 너희들이 일 단은 푸시업을 오십 개 하는 게 목표고 십이 단은 물구나무 서서 오십 걸음을 걷는 게 목표다. 아이들을, 어, 목표를 정해놓고 그걸 이제 스스로 체크하게 하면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옆에서 좀 도움을 준 거죠. 그래서, 어, 이 왼쪽에 있는 이 학생들이 예, 첫 번째 제일 기 예, 푸시업 동아리 예, 학생이었습니다. 예, 지금은 이 학생들을 통해서 많은 후배들이 예, 동아리를 계속 이어가고 있는 예, 중입니다. 그리고 또 그 다음 단계로 마음 깨우기 활동으로 이제 뇌체조 학생 강사를 운영하게 됐어요. 제 혼자 힘으로 이 학교를 모두 이끌어가기는 정말 힘들다는 걸 저는 뭐 처음부터 뭐 아예 몰랐으니까 그것부터 시작을 했겠지만은 힘들, 힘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, 어, 이 학생들을 함께 할 수 있으면 정말 좋겠다. 그래서 뇌체조 학생 강사를 한 번에 두세 명씩 지원을 받아서 이제 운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첫 번째는 어, 이 학생들을 모아서 뇌교육 전문 강사를 통해서 이제 교육을 시키고, 제가 한 달에 한 번 내지 두 번을 제가 대학원 다니면서 그리고 뇌교육 체험하면서 익혔던 것을 전달을 해줬던 겁니다. 그랬더니 아이들이 스스로 실천하는 학교 문화를 서서히 만들어가기 시작했어요. 처음에 저 혼자 방송실에서 뇌교육, 어, 뇌교육 씨디 틀고 명상을 했던 것을 그 학생들에게 이제 넘겨주게 되고, 그러니까 방송반이 새롭게 부활을 한 거예요. 방송반이 부활을 하다 보니까 스스로 할 수 있는 힘이 생긴 애들이 어, 방송반을 또 더 이렇게 알차게 꾸리게 되고, 예, 그런 효과가 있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뇌체조 학생 강사들에게 어, 이제 주로 했던 내용, 음, 활동 중에 하나가 이 사랑주기인데요. 예, 삼의 법칙 아시죠? 예, 이렇게 한 명이나 두 명이 있으면 힘을 모으기가 참 힘든데, 세 명만 모이면 문화가 되기, 운동이 되기가 정말, 어, 수월하더라 하는, 어, 내용입니다. 그래서, 어, 매주 금요일을 Love Hands Day로 정해놓고 그날은 세 명에게 사랑주기를 하자. 물론 이, 이 내용은 그 해피스쿨 씨디에 다 들어있습니다. 그리고 마음 깨우기 하기 위해서 도전 천배라는 걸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. 저도 의도치 않게 시작을 했지만 결과는 너무나 예, 대단한 결과를 낳았어요. 아, 제가 아이들한테 수업 들어가면 가끔씩 제가 이제 그때 당시에 일 년에 한두 번씩 천배를 한다. 어, 제 자랑 삼아 얘기를 했더니 얘들이 이거 힘든 줄도 모르고, 에, 수업 시간에 수업하기 싫으니까 선생님 그 천배 한번 해보면 안 될까요? 예. 어, 저는 정말 할 줄 몰랐어요. 근데 어, 여기 보시면 아홉 명이에요. 아홉 명이 어, 하겠대요. 그래서 제가 제 수업 빼고 그 다음 수업 시간을 빼가지고 두 시간, 한 두 시간 반 동안 진짜 했어요. 어, 근데, 예, 박수 쳐도 됩니다. 예. 그랬더니 이 학생들이, 어, 정말 공부하기 싫어하고, 그 다음에 학교에 재미를 못 붙이는 아이들이, 어, 동아리에 가입하게 됐어요. 그, 그 푸시업 동아리. 예, 그 푸시업 동아리는, 어, 정말 푸시업을 시키기 때문에 그냥 놀러 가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좀 빡시게 시킵니다. 어쨌든 그 학생들을 통해서 이제 소외받는 학생들입니다. 소위 말해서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도 아니고 그 학생들이 인정받게 되고 그 아이들이 또 자신감을 갖게 돼서 어, 좀 더 활기찬 학교 생활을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음, 한계도전 대회라는 걸 했어요. 어, 뇌교육 씨디에 보면 어, 에이치에스피 짐 자세가 있습니다. 그 씨디에 있는 동작들을 한번 날을 잡아서 해보자. 그래가지고 에, 기말고사가 끝난 십이월 달에 에, 전교생을 강당에 모아놓고 이걸 한 거예요. 어, 정말 될까 의문을 갖고 시작을 했는데 어, 했어요. 이렇게 삼십 분을 통과한 학생들이 밑에 이 자세를 하고, 아, 다행히 이제 상금이 좀 많았었어요. 상금, 이게 문화상품권 오만 원 준다. 어, 그래서 일단 일 등에게 시상, 시상을 좀 푸짐하게 했더니, 어, 많은 학생들이 진짜 자기의 새로운 가능성을 깨닫게 되는 아주 중요한, 예, 그런 행사였습니다. 예. 그리고, 예, 마지막으로 이제 의식 파워 높이기예요. 어, 아이들이 뭐 학교에서 뇌체조 명상을 통해서도 변하기도 하지만, 어, 일박 이일짜리 효충도 캠프, 캠프를 통해서 의식이 많이 점프한다는 걸 제 체험으로 알았기 때문에 그걸 학생들에게 이제, 그, 제공을 해준 거예요. 그래서 이 캠프를 통해서 아이들이 의식이, 지구의식까지 많이 성장을 했고, 그리고 예절문화운동이라고 해서, 어, 학생들은 스스로 이렇게 학생들끼리 이제 스스로 이뤄가는 문화가 생겼다면은, 이제는 선생님들이 제가 하는 일에 많이 동참을 하게 됐어요.